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는 질문은 무한회귀로 알려진 철학적 역설의 고전적 인유입니다. 그 대답은 간단하지 않습니다. 닭과 달걀은 상대방의 존재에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생물학적 관점에서 일반적으로 첫 번째 새는 파충류 종에서 진화했으며 새가 알에서 진화한 것처럼 알이 먼저 나왔다고 일반적으로 믿어집니다. 그러나 이것은 새가 진화한 후에야 달걀이 형성되었기 때문에 어느 것이 먼저냐는 질문에 여전히 대답하지 못합니다. 본질적으로 닭과 달걀은 상호 의존적이며 서로 없이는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어느 것이 먼저라고 단정적으로 말할 수 없습니다. 역설에 대한 답은 닭과 달걀 사이의 관계의 순환적 특성에 있습니다. 성경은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에 대한 구체적인 답을 제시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 창세기에는 새를 포함하여 모든 생물이 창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 기록에 따르면 하나님은 창조의 다섯째 날에 새들을 창조하셨습니다. 따라서 성경적 맥락에서 닭이 알보다 먼저 왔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도 완전한 성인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닭이 먼저라고 답할 수 있겠습니다.